전 세계 모든 기업들은 광고비, 마케팅비, 유통비를 쏟아붓지만 매출이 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전 세계 모든 기업이 겪고 있는 공통 문제입니다. 오늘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세계 최초의 기부코인과 품어스의 글로벌 광고 플랫폼을 소개합니다. 기업은 매일매일 광고, 마케팅에 끊임없이 돈과 시간을 뿌려야 합니다. 하지만 광고비는 끝없이 들어가고 성과는 불투명한 것이 현실입니다. 기존의 시장은 노출은 많아도 실제 고객을 확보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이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을 힘들게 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젠 품어스 플랫폼에서는 원스톱 시스템으로 광고, 마케팅, 유통, 소비자 소비할 자금을 한 곳에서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비즈니스 모델을 선보이고자 합니다. 전 세계의 어떤 플랫폼도 해내지 못한 원스톱 글로벌 광고 시스템입니다. 품어스에서는 이 모든 구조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과 세계 최초 변동성 기부코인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기부코인은 코인 자체로 광고 비용 결제, 마케팅 비용 결제, 유통 비용 결제를 실시간으로 동시에 결제할 수 있는 유일한 코인입니다. 락이 없고 mainnet 기반이며 거래 추적 기술로 기부금 흐름까지 투명하게 관리됩니다. 기업은 보유한 기부코인으로 상승분만큼 실시간 광고, 마케팅, 유통을 진행할 경우 기부코인으로 즉시 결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결제 코인입니다. 기업에게 있어 기부코인은 자산입니다. 기부코인을 보유만 해도 이익이 만들어지는 새로운 구조입니다. 기업은 보유 코인으로 결제를 품어쓰는 광고 진행을, 소비자는 광고 시청 후 SP 쿠폰, 코인 적립을, 기업은 코인을 확보함으로 이렇게 선순환 구조로 이어집니다. 기업, 소비자, 플랫폼 모두에게 이익이 흘러가는 완벽한 선순환 생태계입니다. 기부코인은 초당 1만 TPS 이상의 초고속 결제 엔진을 탑재해 실시간 결제가 가능합니다. 한국을 시작으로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일본 등 6개국 진출이 확정되었습니다. 향후 100개국을 동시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부코인을 보유한 기업은 글로벌 시장에서 확고한 우위를 선점하게 됩니다. 앞으로 글로벌 광고 마케팅, 유통시장은 기부코인 없이는 참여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앞으로는 현금으로 광고비를 지출하는 시대는 끝나고 암호화 화폐로 광고, 마케팅을 하는 시대가 시작됩니다.
현재 기부코인은 5,000원에 상장됩니다. 프로모션 기간에는 상장가보다 낮은 금액으로 보유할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기간에는 총 1,500만 개 한정 수량으로 선착순 마감으로 단시간 내에 소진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업 전용 전자지갑을 통해 코인 흐름, 결제 내역, 기부 기록이 전부 투명하게 관리됩니다. 기업은 신뢰성, 투명성, 비용 절감, 효율성, 글로벌 진출까지 동시에 확보합니다. 기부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기업의 새로운 생존 전략입니다. 광고비 절감, 마케팅 효과 극대화, 유통 자동화, 기부 실현, 글로벌 확장. 이 모든 것을 기부코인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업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 지금 기부코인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광고, 마케팅, 유통은 기부코인으로 시작됩니다. 변동성을 유지한 기부코인은 전 세계 최초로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합니다. 기부코인은 전 세계 기업을 위한 새로운 기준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기부코인이 여러분 기업의 미래를 바꿉니다. 감사합니다.